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경 광주 서구 동천동의 한 아파트 안 도로에서 칠십삼 세였던 김씨가 승용차를 몰다 칠십육 세 행인을 차로 치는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이 차에 치인 피해자 칠십육 세 정여인은 무려 오십 분이 지난 오후 일곱 시 이십 분경 쓰러진 채 발견됐고 급히 일일구 구급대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골반뼈가 진짜 다 으스러진 거예요. 그러면서 쇼크까지 와 끝내 숨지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요. 가해자가 이 칠십삼 세 김씨예요. 그런데 이 김씨가 정여인을 딱 치고 나서 바로 차에서 내려 일일구에 신고를 한 게 아닌 태연하게 자기 아파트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나옵니다. 걸어 나와요. 그리고는 그냥, 그냥 자기 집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지금 사람이 자기 차에 치여가지고 피 흘리며 쓰러져 있는데 사람을 쳐놓고 그냥 그대로 주차하고 집으로 간 거예요. 그렇게 김씨가 아무것도 모르는 척 시치미 뚝 떼고 걸어가는데 딱 그때 김씨의 지인이 아파트 단지를 나왔다가 이 쓰러진 정여인을 발견한 겁니다. 어, 뭐야? 저기 사람이 쓰러져 있네. 그러니까 이때 이 지인이 김씨한테 부탁을 한 거예요. 어머, 김씨야, 여기 사람이 쓰러져 있어. 얼른 신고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딱 여기서부터 이 김씨 헐리우드 액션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진짜? 얼른 내가 신고할게요. 신고하던 이 순간, 아, 내가 순간 생각을 잘못했다. 그냥 가면 안 되지 라고 마음을 고쳐 먹었을까요? 순간 놀래서 잘못된 선택을 할 뻔했다. 피해자에게 미안하다, 죄송하다 생각했을까? 아니요. 자발적인 의지로 피해자가 걱정돼서 한 게 아닌 이 가해자인 김씨의 지인 중 한 분이 쓰러진 피해자를 발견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싸리 이때 내가 목격자인 척하면 피해갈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건지 뭔지 자기가 일일구에 전화를 해서 지금 제 지인이 그러는데 사람이 지금 여기 쓰러져 있대요. 얼른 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사고를 냈다, 내가 쳤다 라는 이 얘기는 쏙 빼고 마치 자기가 목격자인 듯이 사람이 쓰러져 있으니 일일구에 신고해달라는 지인의 요청에 의해 내가 지금 전화를 한 거예요 라는 식으로 신고를 한 겁니다. 자기가 쳐놓고. 그렇게 현장으로 일일구가 도착을 했고 당연히 목격자 중에 한 명인 이 김씨에게 물어본 거예요.
혹시 어떻게 된 사건인지 아시는 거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이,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사람이 쓰러져 있다고 해서 난 신고를 한 것뿐이에요. 라면서 끝까지 목격자 행세 연기를 합니다. 자기가 사람을 치고 이렇게 다 만들어 놓고 전혀 뭐 피해자에 대한 미안함 이런 거 전혀 없고 우선 내가 살고 봐야겠다 라는 그 생각 하나로 칠십 도 넘게 먹은 노인이 사람 생명을 두고 거짓말 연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고가 나고 바로 이 김씨가 구호 조치를 한 게 아니에요. 차로 치고요. 그대로 자기 주차장으로 가서 주차하고 그냥 걸어서 가버렸습니다. 그 후에 오십 분이 지나서 지인에게 발견되면서 지인이 김씨한테 부탁을 했고 그러면서 신고가 된 거예요. 보통 사람을 치게 되면 당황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허둥지둥하게 되고 그런 상황에서도 이 김씨는 그 정신없는 상황에서도 차를 주차하고 지인이 나한테 일일구에 신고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한 것뿐이에요. 라면서 거짓 알리바이까지 꾸며내고 이 죄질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여러분, 사건 현장이요. 그냥 아파트 단지 아니었어요. 거기다 이천이십 년도에 사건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아파트 단지 안에 씨씨티비가 한두 개입니까? 거짓말 할 걸 해야지. 금방 들통날 거를. 지금 사람이 죽었어요, 사람이. 이게 연기하면서 거짓말 한다고 감춰지겠냐고요. 피해자분이 칠십 대였습니다. 나이가 고령이셨다 보니 차에 살짝 부딪혀도 넘어지는 그 과정에서 크게 다쳤을 개연성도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일일구에 신고하고 얼른 치료를 받게 했으면 사셨을 수도 있었단 말이에요. 자신의 범행을 감추려다가 사람을 죽인 거예요. 이 김씨 거짓 알리바이를 만들 만큼 치밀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면서 아, 맞다. 아파트 씨씨티비. 하, 사건 당시 상황 찍혔겠는데? 이 생각을 못했겠습니까? 당연히 정확한 증거, 사고의 증거가 찍혀 있으니 그때서야 사실 제가 친 거 맞습니다. 사고는 내가 낸 게 맞습니다. 라고 뒤늦게 인정을 했습니다. 이 사건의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재판장에서 이 김씨는요. 사고는 내가 낸 게 맞다. 그런데 난 도주하진 않았다. 난 도망간 게 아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사고 당시에 사람을 친지 몰랐습니다. 사람 친 줄 모르고 나는 그냥 그대로 주차장에 차를 세운 겁니다.
저도 씨씨티비 보고 알았어요. 내가 사람 친지. 사람을 친 줄도 몰랐는데 어떻게 도주를 하겠습니까? 라고 주장했어요. 사고 당시에 차가 무언가를 타고 넘어가는 느낌은 있었지만 사람을 쳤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도주에는 해당되지 않는다 라고 주장한 건데 방지턱을 넘는지 알았대요. 사람을 넘는지는 몰랐다고. 이에 대해서 일 심 재판부는 피고인이 교통사고를 내고도 즉시 구호 조치 등 취하지 않았고 목격자인 양 행세한 점은 그 비난 가능성이 크다. 유족들에게 용서를 받지도 못해 그 죄책에 상응하는 엄한 처벌이 불가피하다. 라며 일 심에서 특가 도주치사까지 모두 인정했고 결론은 징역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끝까지 자신은 죄가 없다고 하는데 어떻게 유족분들이 용서를 하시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김씨는 재판 중에 사고 당시에 차가 무언가를 타고 넘어가는 느낌은 있었지만 그게 사람인지는 몰랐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운전하시는 분들, 방지턱을 넘는 느낌하고 사람을 넘는 느낌 같습니까? 아니, 이거 물어보는 게 좀 이상하네요. 죄송합니다. 경찰은 사인과 여러 정황들을 토대로 봤을 때 이 김씨가 아파트 단지 내에서 좌회전을 하는 그 과정에서 피해자를 미처 보지 못하고 치고 지나간 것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그냥 생각을 했을 때 같을 수가 있습니까? 사람을 치고 사람을 넘는 거랑 방지턱을 넘는 거랑 구분을 못하면 이거 운전을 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람을 쳤고 뺑소니를 했습니다. 구호 조치조차 바로 하지 않아 살릴 수 있었던 목숨을 오십 분 후에 구조돼서 늦게 치료가 들어가면서 끝내 숨지셨어요. 사람이 죽었습니다. 끝까지 이 범인은 억울하다, 몰랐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징역 사 년. 이마저도 김씨는 항소했습니다. 그렇게 이어진 항소심 재판 결과는 일 심 판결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징역 사 년 확정. 김씨의 주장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항소심 재판부는 피고인은 납득할 수 없는 변명으로 범행을 부인했고 자기가 마치 목격자인 양 행세한 것은 죄질이 매우 나빠 원심의 형이 부당하다고 인정되지 않는다. 징역 사 년 땅땅땅.
좀 더 나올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왜 사 년에서 멈춘 거지? 사람이 죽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항소심 재판부는 목격자인 양 거짓 신고를 하긴 했지만 어쨌든 일일구에 신고해서 일일구가 오지 않았냐. 그리고 어느 정도 책임보험으로 유족들에게 어느 정도의 피해 보상 이런 게 이루어졌다 해서 사 년을 때린 겁니다. 이 점들을 이제 양형해 준 거예요. 와, 목격자인 척 자신의 알리바이를 위해 거짓 신고를 한 건데 어쨌든 일일구에 신고하지 않았냐 해서 양형을 해줬다는 것도 대박입니다. 자기 알리바이, 자기 범행 숨기려고 신고한 거잖아요. 오히려 더 가중되면 가중됐지. 이게 어떻게 양형의 사유가 된 건지. 여러분, 뺑소니 범죄에서 허, 나는 사람 친지 몰랐어요. 이 말은요, 거의 유행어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말 중에 하나라고 해요. 왜냐면 사고가 난 사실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증거가 있잖아요. 씨씨티비. 사고가 난 거는 어떻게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다음이 사고 낸 뒤에 왜 도망갔냐? 너 도주한 거잖아. 너 도망갔잖아. 이 부분인데 도주했냐 안 했냐 이 부분은요, 재판 과정에서 양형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이 가해자들이 사람 친지 몰랐다, 그래서 도주한 게 아니다 라고 주장한다고 해요. 하지만 이런 주장 재판 과정에서 받아들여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왜? 한두 번이 아니니까. 뺑소니범들은 다 이렇게 주장하니까. 뻔한 레파토리니까. 사람을 차로 밟고 지나가는 것과 도로 방지턱을 넘는 건요, 천 퍼센트 백 퍼센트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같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내가 방지턱이라고 생각하고 넘었어요. 그런데 느낌이 이상해. 사람인지 동물인지 뭔지 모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 확연하게 방지턱과는 느낌이 다를 거라는 거예요. 확연하게 다르다. 그러면 일단은 차에서 내려서 내가 방금 넘은 게 사람인지 아니면 동물의 뭐, 뭐 그런, 그런 죽은 그런 시체인 건지 뭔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내가 뭔가 이상한 걸 넘었는데 뭐 돌멩이 이런 것도 아니고 물컹한 방지턱 아닌 뭔가 심상치 않은 걸 넘은 것 같은데, 그런데 확인도 안 했을 뿐더러 그렇게 치고 나서 주차장에 주차하고 나서 나와가지고 봤잖아요. 사람 쓰러져 있는 거.
내가 방금 지나온 자리에 사람이 피 흘리며 쓰러져 있는 거 봐놓고 모른 척하고 가놓고 오히려 재판장에서 한 나는 몰랐다 라는 이런 변명이 자신의 양형을 더 불리하게 만든 건 아닐까. 이런 사건은요, 은근히 많습니다. 파렴치하게 자기가 사람을 쳐 죽여놓고 뻔뻔하게 목격자 행세를 한 사람. 옆에는 삼십 대예요. 전북 전주에서 이 남자가 육십 대 남자를 쳤고 사망하셨습니다. 뺑소니 쳐버리면서 어떻게 보면 또 살릴 수 있었던 사람을 이 삼십 대 남성은 교통사고를 낸 후에 피해자를 구조하는 게 아닌 주변에 딱 차를 세워놓고 지켜보다가 목격자인 양 연기를 했습니다. 참, 이렇게 허망하게 가족을 잃으신 유족분들의 마음은 정말 이게 일을 더 키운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빨리 구호조치해서 피해자를 살리거나 치료받게 하면 말이 달라지는 건데 왜 순간 잘못된 선택으로 그냥 피해자를 냅둬버리고 회피 도망쳤다가 일이 더 커져서 서로에게 안 좋은 영향만. 만약에 돌아가셨다면 빨리 고인에게도 유족에게도 죄송하다고 빌고 해야죠. 사죄해야지. 유족분들도 얼마나 더 화가 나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너무 안타까운 다신 반복돼선 안 될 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